안녕하세요 여러분, muko입니다. 3인 가족이고 5년차 주말 부부예요. 오늘은 주말입니다. 어제 코스트코에 다녀왔거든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15만원치 장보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어제 산 샐러드에 토마토, 사과, 그리고 남은 피자까지 돌려서 아침을 먹고 있어요. 오늘 주말이니까 도서관에 가야죠. 새해 결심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이번 주 16만원 쓰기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맞춰서 써보려고요. 벌써 1월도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 정말 미친 듯이 빠르네요. 그래서 애는 쑥쑥 크고 제 얼굴에 주름은 자꾸자꾸 지고. 도서관에 가는 길입니다. 토요일은 오전에 수영을 가거든요. 일요일은 이렇게 아침에 교회 갔다가 도서관에 오니까 루틴이 생긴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오늘도 학습 만화만 꺼내서 보는 아들이지만 말이에요. 저는 이번 주 마지막 면접이 있어요. 그렇게 사실 기대는 없습니다. 거기는 합격해도 초등학교 매칭이 어렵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래도 마지막 면접 준비는 열심히 해서 가야죠. 흐뭇한 뒷모습이네요. 친한 언니와 함께 면접 보러 다니다가 우리끼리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하면서 신세 한탄을 했습니다. 둘 다 예체능 전공해가지고는 웃긴 게 예체능은 배울 때는 참 낭만이었는데 막상 먹고 사는 거는 철저하게 현실이네요. 프리랜서라고 자유롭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자유롭다는 말은 아직 스케줄이 비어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한 해 일정 짜는 게 마치 퍼즐 맞추기 같습니다. 이 학교 저 학교 시간 겹치지 않아야 할 텐데 걱정까지 하면서 잘 맞추면 다행이고 안 맞으면 수업 하나 놓치는 거니까. 그래도 이런저런 면접 다니다 보니까 아직도 뭔가 배우고 있다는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엔 떡만둣국을 하려고 했는데 떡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두만 넣어서 만둣국 하려고요. 지난 영상까지 이번 방학 편하다면서 학교에서 무료 영어 캠프도 하고 점심도 준다고 좋아했는데 무료 영어 캠프가 몇 주는 하는 줄 알았거든요. 딱 일주일 하고 끝나는 거 있죠. 아쉽습니다. 그래도 점심은 설날까지 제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에휴, 그게 어디예요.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네요. 밥 먹고 나서 블루베리 주려고 노력해요. 자꾸 까먹는 게 문제입니다. 진짜 엄마들은 다방면에서 부지런해야 하는 것 같아요.
아침 먹고 오전 9시까지 독해 문제집 풀고 사회, 과학, 예습 문제집 풀고 피아노 치고 그럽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뭔가 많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 모든 걸 1시간 안에 다 끝내요. 결코 많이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기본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어 캠프 마지막 날이에요. 저는 면접 갔다 왔습니다. 정장 입고. 이건 다른 날 합격한 초등학교 확인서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 면접 보러 갈 때마다 신는 구두예요. 이번 주 면접 본 발표회는 2월이 훌쩍 지나서 발표가 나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게 나는지 좀 그렇더라고요. 프리랜서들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달까? 3월 준비는 대체 언제 하라는 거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거기서 오는 수업을 1순위로 하고 싶은데 발표가 늦어지면 다른 거 못 놓고 마냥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니까. 쩝. 오늘 저녁은 된장찌개하고 고기 구우려고 소고기 샀습니다. 된장찌개에 냉동실에 조금 남아있던 샤브샤브 소고기도 넣고 끓이려고요. 예체능을 전공할 때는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철없던 시절 저의 꿈은 영화음악가였어요. 말하고도 좀 부끄럽지만 사실 영화음악 스튜디오에서 실제로 일했었습니다. 어시스트로 참여한 영화도 2편이나 돼요. 아무튼 어릴 때 그런 게 꿈이었죠. 좀 멋진 거. 근데 그때 현실을 조금이라도 알았더라면 대학 때 교사 자격증 이런 거라도 따놓았을 텐데 후회가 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예체능에서는 가르치는 일이 꽤 오래 살아남는 방법이니까요. 근데 또 이제 와서 후회하고 투덜대면 뭐 하나요? 이미 시간은 지나갔고 지금 이 자리에 살고 있는데. 지금 할 수 있는 건 그냥 주어진 상황 안에서 최대한 잘 살아보는 거겠죠. 완벽하진 않아도 하루하루 굴러가고 있고 일단 그걸로 충분하죠 뭐. 오늘은 재택 행정알바 인수인계 하러 갑니다. 재택 업무는 1월까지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이 일은 회계 관련된 일이라서 끝까지 금액 안 틀리고 마무리를 그저 잘하고 싶은 바람뿐이에요. 오늘 저녁은 남편도 옵니다. 크림 파스타를 하려고요. 아직 코스트코에서 산 샐러드가 남아있거든요. 파스타하고 샐러드도 해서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베이컨하고 버섯만 넣으려고요. 요즘 아들이 파스타면에서 링귀니만 원하는 이유가 이 넓적한 파스타면이 양념이 더 잘 배인다고 해요.
어디서 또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자기는 당분간 링귀니 파스타 면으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또 크림 파스타를 좋아하거든요. 이 소스 맛있더라고요. 청정원에서 나오는 생크림 and 치즈 알프레도 파스타 소스예요. 아들이 이 소스에다가 주말에 리조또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요구가 아주 아주 구체적입니다. 아무튼 크림 파스타 소스 중에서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 다음에는 같은 소스로 리조또 만드는 영상 올려볼게요. 남편이 집에 와서 같이 코스트코에서 산 샐러드를 드디어 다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작년보다 회사가 가까워져서 자주 오니까 좋네요. 이번 한 주 엄청 추웠죠? 다들 잘 보내셨나요? 이번 한 달 생활비 목표가 130만 원인데 지난주까지 좀 많이 써버려가지고 쓸 수 있는 잔액이 32만 4,099원이 남았더라고요. 그러면 이번 주에 16만 원을 써야 되는데 제가 편집하고 있는 지금이 23일이거든요. 그래서 1월 18일부터 23일까지 쓴 금액은 14만 6,630원입니다. 주말이 아직 이틀 남아있는데 말이죠. 그래도 오늘 주말에 먹을 것들 장보기를 했기 때문에 주말에 쓸데없는 돈만 안 쓴다면 가능합니다. 이번 주도 집콕 해야 되겠네요. 원래 사실 어디 갈 계획은 없었습니다만 이번 달부터 날씨도 많이 추워져서 관리비도 다음 달에는 엄청 나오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건강 잘 챙기면서 추운 겨울 알뜰살뜰 잘 보내봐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